안 죽고 있어.
마상님 맞다.
어, 거기 누구야? 힐 안 돼.
잡았어, 잡았어. 막을 수 있어. 쨘다.
뽕을 라인 줄게요.
위에, 왼쪽 위에 나 힐 한번 좀.
어디야, 어디야?
잡았어, 잡았어.
그,
네, 탱커 궁 올 것 같기도 하고.
자탄 먼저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선공, 선공.
자탄 박아요.
그리고
아이고.
어, 나 잔다.
아, 계단에.
어, 난다.
방?
뽕 가능한가요?
안 돼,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냥 빼자, 그러면. 어, 상대 궁 많이 썼다.
우리 99%다 그래. 이거 자탄 다 쓸어먹어도 될 것 같은데? 뭐라?
자탄에 망치도 찍고 석양도 땡기고 다. 그냥 한 방만 쏘면 되니까.
지금 자탄, 자탄 뭐 아무것도 못해, 자탄은.
자탄에 준비 호응할 수 있어.
TV, 저 체험할게요. 일단 먼저, 일단.
어,
왜 거기라는데?
브리기테 컷.
아, 왜 지나간대. 바로 거점 푸시해야 돼. 자탄 던져.
아, 미친.
네 명부터.
아, 미친.
어, heal ban, heal ban.
아이고,
라인 싸워, 라인 싸워.
아이고. 아니,
아, 싸우래매.
개필. 거점 들어간 거. 나이스.
해줄 수 있어.
방벽 때문에 힐이 안 돼.
아, 메르시가 있었는데.
녹았어.
아,
아니, 싸우라고 안 했으면 방패 들었지.
난
그것도 녹화 안 하고 있었다.
나는, <laughs> 아, 아, 이거, 아, 우리 팀은 내가 계속
아, 아, 나도 안 했다.
적팀, 아, 적팀이 녹화하는 사람이 없어.
나 그래서 중간부터 했어, 나는.
나도 사이트 알려줘, 나도.
착심 하지 않아? 아, 있구나. 여기 있구나.
<laughs> 우리 다 여기 있어, 녹화하는.
에? 에? 뭐요?
아니.
살짝 녹화하는 사람이 없어.
아, 여기, 오리사 오고 하자.
제가 오늘 잘할까요? 오케이, 갑시다. 한번 해봅시다. 라인만큼은 하기 싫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라인 때문에 멘탈, 와, 지짐 그냥 당했어.
도우미 녹화 좀 하고.
우측으로 라인 들어가요?
우측 가자, 우측.
어, 그냥 거점에 싸워도 되겠다.
아, 너무 긴데. 혼자 죽겠다.
아,
라인 반피.
불싹 있다.
지금 루시 지금, 아, 있어. 어, 하나 따고.
딱
어, 안 떨어졌어.
뭐야?
아, 다행이다. 이거 우리 앞으로
라인 자요, 라인.
나 내 밀어줄 사람, 내 밀어줄 사람 필요 없어.
푸시해줘야 돼.
아, 나이스. 안 돼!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계속 싸워, 계속 싸워. 루시오 낙사 조심. 이렇게 루시오 컷, 아, 루시오 컷이래.
댓글.
루시 힐 밴, 필. 나이스.
다리 아파야 돼, 다리 아파야 돼.
아리아 공.
아나필! 아나필!
컷.
아나필 거점에! 컷.
루시오 잡으라는 걸 루시오 컷이라고 말해.
방벽 좀만 앞으로 더 돼요? 좀만 더. 루시오 왼쪽으로 돌아요? 아, 안 된다.
형 위도.
확인, 확인.
아, 방태.
우왕!
Heal ban, heal ban.
아유, 큰일 났다.
아,
오, 나이스. 살렸다. 호그 공 줄게.
제발 살리러 간다, 메시.
어, 나 죽었다.
아, 뭐야,
아, 그만 태워.
거점에 루시오?
아나 없어.
아, 석양 어디야?
이거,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비비는 식으로.
버틸 수 있나?
안 된다.
방벽 좀만 앞에 던져주지. <laughs>
아, 죄송해요.
우리 오리사궁 있음. 이거, 오리사궁이랑.
호구. 네.
상대 자탄 빠졌고.
아마 망치 있을 거.
루시오 여기 위에 낙사각 노리고 있어, 계속. 왼쪽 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맥크리 조심. 낙사 조심.
나 이거 쪽 당길 수 없나? 밑으로?
아이고.
엄마. 어우, 다 싫어.
아, 맥크리 있어서 못 살리겠다.
어, 어.
아, 뭐야, 자탄 또 돌았어?
아,
와.
아,
어, 뭐야. 저 왜 캔슬했어?
상대 라인, 저 힐러 없거든요, 거기? 자리야, 빨개. 한번 더 빠졌고.
이걸 죽여, 그냥.
우리 힐 밴.
나 힐 밴.
더 가자. 보여, 보여.
아유, 진짜.
이거 보일 것 같,
뒤에 아나 있다.
뭐야?
예? 이거 스킬 아니야? 자리야?
그거, 자리야, 궁이.
너무, 너무 뚜까 맞았던 것 같은데, 우리.
맥크리 들어가지 말고 내가 들어갈게. 맥크리 팀이랑 같이, 팀이랑 같이.
왜 여기 설치지?
일로.
갈 준비해야 돼, 갈 준비.
한번 좀 빨리.
아.
아이고.
아깝다.
아니 근데 이렇게 할 거면은 태지가 자리하고 재덕이가 안 하는 게 낫지 않아?
자리하기 싫다고 하셔서.
아, 그래?
<laughs> 아, 할게요, 할게요.
왼쪽 가자, 왼쪽.
난 라인 지금 혼자야, 앞에.
Oh shit.
아, 잘못 줬다, 다.
이거 하나만 리퍼 컷?
메르시님 그거 위주로, 오케이.
어, 뭐야.
라인 피해?
나이스. 이 거점 가요.
좀 가자.
오,
아, 2층으로 온다.
내려와, 나 궁 있어.
다 2층 온다.
여기 안 돼?
2층처럼 하는 거 같아. 아닌가?
아, 아,
와, 이거.
아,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피해.
이거 아나 좀 살리.
아,
둔피, 둔피.
아.
어, 궁 잘못 썼다, 지금. 공력 없어요.
갈까요? 갈까요?
가도 돼, 가도.
왼쪽에 맥크리랑 메르시.
아, 잠깐만. 아,
야, 2층 맥.
왼쪽에 석양, 왼쪽에 석양.
아, 석양.
우리 아나 힐 밴. 아이고, 빼야겠다.
망치 또 있겠다, 지금.
네네, 자리아가 많이 때리진 않았어요, 저희, 아까.
2층 갈까요?
정면.
밀어?
아, 정면?
2층 가자고요? 아, 정면, 아, 2층 갑시다, 2층.
자, 아나랑 갈라졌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리퍼 조심, 리퍼 공일 수도 있어.
아니, 이거 이제 나오지 않았어?
뒤에 저기 있대.
아니, 아까 있었.
자리야가 방금 뒤에 저기 있다니까.
아닌가?
몰라?
뒤쪽에.
크리커, 맥크리.
라인필. 저거 살리러 간다.
어, 네, 다 걸어.
아, 멸치 필인데.
아, 뭐야. 아, 나 수면 맞았어, 씨.
아, 네. 와,
아이고.
어. 라인 싸움 너무 밀리는데? <laughs>
이거 대박공 저쪽 많거든. 자리하고 좀 더.
왼쪽 2층.
가야 돼.
턴인데 들어가야 돼요.
어, 뭐야. 와.
아, 못 들어가나, 안 보? 발만 주면 되는데, 잘해봐.
자, 일단 비벼.
아이고.
아.
아, 될 것 같은데?
힐러 둘밖에 없어, 힐러 둘.
메르시, 메르시. 아니야, 자리하고 있어.
어, 될 수도 있겠다.
아이고.
그 거점 나가면.
빡 해줄게요, 형.
들어가서 아나 때려, 아나. 좀 거점 밟아야 되는데?
아니, 그걸 왜 맞아?
안 돼.
아, 뭐야.
아, 내가 너무 못했다.
<laughs>
아니, 이거. 그게 그런 게 아닌 것 같아.